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공부하고 고려대 의과대학에 합격한 김동민입니다. 무엇보다 관리가 잘 된다는 점에 이끌려 메가스터디 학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관리가 잘 돼 면학 분위기가 좋다는 것이 이곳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주변 분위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 저로서는 관리가 잘 되는 곳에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이 매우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주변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혼자서 조용히 공부하기에는 큰 부담이 느껴져 재수종합반을 찾게 되었습니다. 메가스터디 학원은 재수종합반이면서도 면학 분위기가 좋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담임 선생님과 교과목 선생님이 따로 있었던 것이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교과목 선생님이 아닌 담임 선생님이 계셔서 재수종합반의 공부랑 관련 없는 고민까지 마음껏 얘기하고 조언도 받으며 해결해 나갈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 또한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도 학습 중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를 통해서 풀 모의고사를 연습할 수 있었던 점이 실전적으로 계획을 세우기가 수월했습니다. 이 모의고사를 통해 수학부터 탐구까지 모든 과목을 수능처럼 시간을 맞춰서 여러 명과 함께 볼 수 있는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런 경험으로 실전에서도 여러 가지 변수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또한 퀄리티가 좋은 모의고사 문제들을 통해 현재 제 실력에서의 구멍이 무엇인지 인식할 수 있었고, 그 이후 한 달 동안의 공부 계획을 좀 더 자세하게 세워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달에도 확인해 볼 수 있었다는 점이 공부 자체에 도움이 됐는데, 재수생활 중 늘어지지 않고 단기적으로 목표를 세워서 공부할 수 있어 수험생활에 정말 많이 도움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힘들었던 점은 성적이 갑자기 떨어졌을 때였습니다. 4월에 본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에서는 수학이 96점이 나왔었지만 5월에 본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에서는 수학이 66점이 나왔을 때 정말 정신적으로 견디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가 목표했던 의대에는 전혀 미치지 않는 성적이 나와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내가 과연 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고 지금까지 공부한 것들에 대해서 회의감이 들어서 크게 절망했습니다. 시험이 끝난 뒤 채점을 하고 1시간 동안 아무것도 못하다가 늘 갖고 있는 플래너에 적어둔 문장이 생각이 났습니다. 틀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자였습니다. 그 문장을 보고 난 후에 모의고사는 나의 성적을 확인할 수 있는 시험이지만 모의로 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이게 내 수능 성적이 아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실수를 발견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마음을 다잡고 모의고사를 돌아보며 시험 보기 전에 조심해야 될 행동들을 체크하고 문제를 풀 때의 태도를 다시 생각해 봤습니다.
그동안 공부했던 것들을 돌아보면서 군데군데 부족했던 부분이 많아 보였습니다. 부족한 것들을 발견하고 난 뒤에는 좀 더 빈틈없이 공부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메가스터디 학원의 다양한 모의고사 덕분에 저의 현재 공부 상태를 점검할 수 있고 지금까지 내가 공부해왔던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를 보며 국어를 망쳤을 때 수학과 그 나머지 과목을 어떻게 집중해서 볼 것인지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보고 그런 경험이 실제 수능에도 도움이 됐습니다. 현장 경험이 중요한 수능에 정말 큰 도움이 된 것입니다. 수능이라는 것은 환경적 요인이 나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시험인데 그런 환경적 요인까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도록 연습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실전처럼 연습하는 것뿐만 아니라 현 수능 트렌드를 매우 잘 반영한 문제들을 접해 완벽한 수능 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출제 범위가 바뀐 수학부터 지구과학, 현 수능에서 가장 민감한 국어까지 많은 문제들을 경험하며 실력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수능 미만 자비하라는 유행어가 괜히 있는 것이 아닌 걸 이번 수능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수능 전에 보는 모의고사의 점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점수보다 모의고사를 봤을 때의 흐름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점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수능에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를 물어본다면 96점에서 66점까지 떨어졌을 때 그 상황에 대한 저의 태도와 마음가짐이었습니다. 그 성적을 받은 이후로 수능을 포기할까 많이 고민했지만 참고 돌아보며 스스로 분석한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때를 기점으로 수능을 볼 때 행동 하나하나까지 대비하게 되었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의 과거 수능을 분석하면서 저의 공부 방향을 정확히 설정할 수 있어서 슬럼프 없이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하는 그 실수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스스로 고맙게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후배님들을 응원합니다.